사법 체계를 왜곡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황병주 고검장님 한번 의견을 밝혀주시죠.
뭐 사실 이제 이제 국회에서 이제 추진하는 이제 법안인데요. 제 개인적인 의견 좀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법안을 추진하거나 만들 때 가장 먼저 이제 고민을 하는 게 기존 유사 법례가 있는지 비교법이 있는지 뭐 이런 걸 먼저 보는데, 제가 알기로는 법 왜곡죄라는 거는 나치 정권, 나치 직후에 나치 정권에 부역한 법관들을 그 법관들에게 대응하기 위해서 만든 것 외에,
자, 양쪽 다 조용히 하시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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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여러분. 자, 조용히 해주시고. 조용히 해주세요. 자, 조용히 해주세요. 자, 마저 마무리 발언하세요.
예, 일단 뭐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개별 사건, 타인에 대한 개별 사건 타청해서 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그런 거는 의견을 밝히는 게 이제 부적절하지만, 이런 법 제도나 이런 것들은 사실은 이제 저희가 하는 게 다 방송도 송출되기 때문에 건전한 토론을 통해서 판단할 수 있는 그 근거를 제공하는 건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쨌든 뭐 우리
자, 조용히 해주시고요.
그때 의원님 근데 저한테 손가락질 그렇게 하시는 건 좀 그건 뭔가요? 제가 기관 내 증인으로 나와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러니까 대표를 할 때는 손가락질 이렇게 하셔도 되는 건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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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발언하세요.
유리하게 끌고 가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저도 지금 예의를 갖춰가지고 예.
자, 질의응답 하지 마시고 그 증인께서는 마무리 발언하세요.
말씀드렸습니다. 예. 뭐 여러 우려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국회에서 충분하게 반영이 돼서 논의돼가지고 좋은 법안이 나오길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입법, 행정, 사법, 삼권 분립을 따로 해놓은 것은 법은 국회에서 만들고 집행은 행정부에서 하고 잘못된 게 있으면 사법부에서 판결하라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미국은 정부에서 정부 입법이 없습니다. 의회에서 다 하죠. 예산 편성 심의도 의회에서 다 하죠. 제도가 그렇습니다. 정부 물론 입법은 할 수 있죠. 심의 의결권은 없다 할지라도. 그런데 그런 부분은 법무부에서 정부 입법 권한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검사 개개인들은 좀 저는 신중했으면 좋겠어요. 예. 법무부의 의견으로 내는 것은 저는 뭐 좋다고 보는데 개별 행정 공무원들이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는 것은 헌법이 정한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이다라는 이런 또 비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발언들은 좀 신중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다음은 박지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스네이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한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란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